안녕하세요. 할렐루야 광주 주간보호센터 사회재활교사 김성봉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수경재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키울 식물은 잎 무늬가 거북이 등을 닮아서 거북 알로카시아라고 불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성품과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구성품은 식물 거북 알로카시아, 유리병, 흰돌, 영양제입니다. 준비물은 거름망, 대야 또는 볼 2개, 칫솔, 미지근한 수돗물입니다. 다음 돌과 유리병도 씻어주세요.
병 안에 돌을 절반 부어 놓습니다. 다음 식물을 넣고 칫솔로 뿌리를 눌러 내려주세요. 남은 돌을 부어 뿌리가 고정되어 지탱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음 물은 뿌리에만 닿게 담아주세요. 다음 영양제를 한 방울 넣어주세요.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줄기에서 숨을 쉬기 때문에 줄기가 물에 잠기면 안 됩니다. 또한 찬물은 식물을 놀라게 하므로 미지근한 물로 주시고 정수기 물은 특정 성분이 없으니 수돗물로 주세요. 물이 더러워지거나 이물질들이 있을 때만 물을 갈아주시고 다음 영양제를 한 방울씩만 주세요. 물을 너무 자주 갈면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고 뿌리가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물이 깨끗하면 보충해 주시기만 해도 됩니다.
키우는 장소는 온도가 높거나 햇빛이 강한 곳은 피해주세요. 햇빛이 강한 곳은 녹조가 쉽게 생기기 때문에 식물에 좋지 않습니다. 되도록 그늘진 곳에서 키워주세요. 이상으로 거북 알로카시아 수경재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수경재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